안녕하세요, 애드오토입니다. 오늘은 장기렌트 사고 처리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. 상담 중에 장기렌트에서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. 장기렌트를 계약하신 분들은 계약할 때 대표번호, 사고 접수센터 번호가 문자로 안내가 가거나 차량의 출고용품과 같이 서류로 동봉되어 받으시기도 합니다. 이때 사고 접수센터 번호는 꼭 저장해 두셔야 합니다. 그래야 발빠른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고가 발생했다면 당황하지 말고 사고 접수센터로 전화하여 접수하면 됩니다. 긴급 상황일 때는 119나 112에 전화하셔서 소방서나 경찰의 도움을 같이 받으셔야 합니다. 이렇게 접수를 하시면 담당 부서에서 사고 접수 후 긴급 출동을 시작합니다. 그리고 출동한 담당자는 상황을 확인하고 운행이 불가한 경우라면 긴급 출동 견인 차량이 차량을 지정공업사로 안내합니다. 장기렌트는 일반 차량과 다르게 사고 시 꼭 지정된 공업사로 입고되어야 합니다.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차보험 가입 여부 때문입니다. 만약 경미한 사고라 계약 시 설정한 면책금보다 수리비용이 안 나온다면 굳이 지정공업사로 안 가시고 저렴하게 수리할 수 있는 카센터에 가도 무방합니다. 만약 면책금보다 수리비용이 무조건 많이 나올 것 같다 하면 지정공업사로 차량을 이동하여 면책금 처리받고 수리하면 됩니다. 어디 공업사가 좋은지 저렴한지 알아볼 필요가 없다는 점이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. 간혹 지정공업소가 근처에 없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역별로 제휴된 공업사들이 많으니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그럼 제휴공업사를 다 기억하고 있어야 하느냐? 아닙니다. 렌트사 담당자분들이 알아서 제휴공업사로 안내하거나 견인 차량이 제휴공업사로 입고하기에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. 이렇게 자차, 대물까지 처리했다면 이제 대인이 남아있겠죠. 여기서 장기렌트의 큰 장점이 부각됩니다. 일반적인 자동차 사고 발생 시 대인 피해가 발생하면 보통 치료비 이외에도 현금 합의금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는 과도한 치료비로 인해 자동차 보험료 인상이 예상되는 경우에 합의금 요구가 많이 발생하는데요. 장기렌트는 이 점을 전혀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. 보험 처리 시 할증이 전혀 없기 때문이죠. 계약 시 지정한 사고 면책금 이외에 상대방이 요구하는 현금 합의금은 무시해도 됩니다. 다 사고 접수센터에서 해결합니다. 이렇게 대인까지 해결했습니다. 그럼 차량을 수리할 동안 이용할 차량이 있어야 하잖아요. 피해 사고일 경우 공업소에 입고 후 상대방 보험이 제공해주는 대차 차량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가해 사고일 경우에는 렌트 계약 시 조건이 사고 대차가 제공되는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. 대부분 렌트사는 정비 서비스를 안 넣으면 사고 대차 제공이 안 되나 일부 렌트사들은 사고 대차를 지원하기도 하니 꼭 확인하셔서 제공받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장기 렌트 운영 중 사고가 났을 때 보험 처리하는 절차 안내드렸습니다. 어떤 렌트사를 이용하던 안내드린 방법은 다 통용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애드오토 조건희 매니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